자, 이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한 함수 생각할 거고 축이 극대값이 될 거죠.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그런데 이 함수를 어디만 사용한다 그랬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만 사용한다 라고 그랬어.
고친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y축, y축을 방정식으로 굳이 말해보자면 x는 영. 그래서 이 점의 값이 이제 에이치 영 값이 되는 거야.
나 전세
응? 그래서 우리는 이걸 왼쪽만 사용할 거야. 축의 왼쪽만. 그리고 축의 오른쪽은 이차 함수가 영인 삼차 함수 지엑스를 이용해서 얘를 모든 실수에서 연, 뭐, 미분 가능하게 우리가 그래프를 만들어내야 돼.
그렇게 쓸 수도 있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삼차 함수 그래프의 모양을 생각해보자고.
X가 두 개를
오케이? 어. 자, 그리고 이제 조건을 좀 하나씩 봅시다. 일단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자, 하얀색은 y는 에프엑스라고 쓸게요, 쌤이. 주황색은 삼차함수 y는 지엑스예요. 그러니까 에프 영과 지 영이 같아야 되는 거고 에프 프라임 영과 지 프라임 영이 당연히 같아야겠죠. 그래야 영에서 연속이 되는 거잖아. 미분 가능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가 조건 먼저 하나 갈게요. 에이치엑스가 에이치 영의 모든 실근의 합이
남은 거예요.
뭐라고 써있어? 에이치엑스는 에이치 영이 되는 실근의 합이 일이래. 실근의 합이 일이 나온대. 그럼 에이치 영이라는 함수값을 갖는 x값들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쌤이 아까 말했잖아. 이때 y값이 에이치 영이라고. 왜냐면 x가 영일 때 이 함수 그래프니까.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이 값들은 다 y는 에이치 영이 될 거 아니야. 그쵸? 자, 근데 여긴 알 수 있잖아. 여긴 얘는 지금 이차 함수잖아. 그럼 간격이 똑같아야 돼. 그럼 얘가 얼마겠어, x값이?
마이너스
그럼 얘는 x값이 얼마겠어, 그러면?
삼.
삼. 삼. 여기까지 또 하나 알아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종합해서 좀 식을 만듭시다, 식을 우리. 자, 지금 이차 함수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을 갖고 있고요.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
얘가 하나 있으면
자, 뭐 그럼 됐어 그냥. 자, 에프엑스는 그럼 어떻게 돼요? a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b라고 쌤이 식을 잡을게 그냥. 괜찮죠? 됐지? 자, 그럼 f prime x는 이 a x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지금 미분할 줄 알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식 갑시다. 지엑스식. 지엑스 지금 여기, 여기 그러고 나면은 지엑스는, 자, 지엑스는 일단 삼차항 계수 모르잖아. 삼차항 계수 모르니까 삼차항 계수를 C라고 놓을게, 쌤이 그냥 C X X 마이너스 삼 여기 남겨놓고 플러스 F 영값, 그냥 여기 에프 영이라고 쓸게. 일단 에프 영 이렇게 적어놓을게. 너 왜 이렇게 썼는지 알겠어? 지금 저 주황색 함수는 영일 때도 에프 영, 에프 영 값, 에프 영이랑 똑같잖아. 에프 영이자 에이치 영, 에이치 영이라고 쓸게요. 그냥 에이치 영, 에이치 영. 삼일 때도 에이치 영. 쌤이 여기 비워놓은 이유는 문제 두 번째 줄에 이 삼차 함수는 이차항이 없대. 이차항이 없대. 그 말은 여기 지금 일 차가 나왔잖아. X가 나왔잖아. 그럼 이 전개식에서 일 차가 나오면 안 돼. 일 차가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X 빼기 삼이 있는데 여기서 일 차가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가 알잖아. 그럼 여기 누구겠어, 당연히.
X 더하기
아유, 똑똑해, 똑똑해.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삼이 될 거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엑스의 함수식까지 왔어요. 자, 그럼 이제 지엑스를 전개를 좀 하면 얘 좀 이따 미분해야 되니까 전개를 하는 게 낫겠죠? 이 상태면은 그러면 c x세제곱 마이너스 구 c x 플러스 그냥 h 영이라고 놓을게. 여기 x제곱 빼기 구여서 이렇게 쓴 거야 지금. 그럼 g prime x는 삼 c x 제곱 마이너스 구 c가 나왔어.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아까 찾아놓은 조건 좀 맞추자.
세 개의 에이원이야. 근데
에프 영하고 지 영하고 똑같아. 여기에 영 대입한 값하고 여기에 영 대입한 값하고 당연히 똑같지.
세 개의 에이원이야.
얘한테 영 대입하면 에이치 영 나오는 거잖아. 지금 저 함수에 영일 때 함수값.
그러면 세 개가 삼천 원이고 한
그럼 f prime 영하고 g prime 영. 얘한테 영 대입해보자.
세 개 에이원이잖아. 한 개는
이에이 나와. 이에이.
세 개 에이원이니까 삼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이에이. 여기 g prime 영 대입해봐. 마이너스 구 c 나와.
삼분의 A야. 삼분의 A에 세 개 합하면.
그치? 그래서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 씨라는 조건까지 왔어.
이렇게.
자, 이제 나 조건 보자. 나 조건.
나중에 씨원이니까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에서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이렇게 된답니다. 그럼 지금 그래프상에서 최대값 여기, 최소값 여기, 그치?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 최대 최대값은 결국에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이야기할 거고요. 최소값은 g 몇인지를 찾으려면 x가 언제 극소인지 알, 알아야 될 거 아니야. x가 얼마일 때. 여기 g prime x 있잖아. g prime x. 삼 씨로 좀 묶자. 삼 씨로. 그럼 x제곱 빼기 삼이야. 그치? 그럼 얘가 영이 될 때 값이 얼마? 루트 삼, 오케이.
삼.
그래서 g 루트 삼이 최소값이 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산을 해야 돼. 자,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일 때 누구 나오니? 그냥 b 나와요, b. b 나와요. 자, 그 다음에 g 루트 삼. 여기 g 함수에다가요. x에 루트 삼을 집어넣어요. x에 루트 삼을. 그러면 c 루트 삼 x제곱 빼기 구니까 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에이치 영 하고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여기 지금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치? 그러면 c 곱하기 뭐니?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플러스 에이치 영인데 에이치 영 좀 얻어와. 에이치 영 얼마야? 에이치 영.
B가 아니라
여기다 영 대 a 더하기 b. 에이치 영을 a 더하기 b로 좀 바꿔서 쓸게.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관계 하나 얻었잖아. 여기. 아이고. 자, 그럼 c는 마이너스 구분의 이 a야. 자, 빼자. 최소를, 최소를 뺄 거야. 뺄 거야. 여기서 자, 요거를 빼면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가 일단 육 루트 삼 씨 빼기 a 하고 나와요. 그럼 육 루트 삼 곱하기 자 c 자리에다가 얘 대입해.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 그 다음 마이너스 a. 자, 계산을 좀. 이, 여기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삼 a 마이너스 a. 자, 점점 점점 답으로 가고 있어. 자, 마이너스 삼분의 a로 묶자. 마이너스 삼분의 a로. 그럼 여기는 사 루트 삼 남고 여긴 플러스 삼. 이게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차야. 근데 그게 얼마래? 이게 삼 더하기 사 루트 삼이라는 거야. 얘가. 오? 이거 똑같잖아. 그치? 그럼 이게 일, 일 나와야 될 거냐? 일. 얘가 일 나오려면 a는 얼마?
오케이. A는 마이너스 삼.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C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A에다가 그냥 삼분의 이, 그냥 삼분의 이.
그냥 그냥 삼분의
C는 그냥 삼분의 이. 자, 그래서 이제 h prime 마이너스 삼과 h prime 사를 구해야 되잖아. 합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는 에프엑스를 쓸 거니까 여기서 f prime 마이너스 삼이 h prime 마이너스 삼이 될 것이고, 여기 있는 g prime 사가 h prime 사가 나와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기랑 요 식의 A 자리하고 지금 C 자리 값을 다 계산을 했으니 이 값을 대입하고 정리하면 정답이 삼십팔이 나와줄 거예요.